LS일렉트릭은 LS일렉트릭 꿈드림 키트 지원 사업 전달식을 가졌다고 23일 밝혔습니다. 이번 지원 사업은 굿네이버스와 함께 저소득 초등학생에 약 4천만 원 상당의 책가방, 운동복 등 신학기 용품을 기부하는 내용입니다. 키트는 학생들의 학업과 생활에 필요한 책가방, 보조가방, 필기구 등으로 구성됐으며 굿네이버스를 통해 안양 지역 초등학생 200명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은 2019년부터 시작한 어린이를 후원하는 렛츠 스타트 투게더 위드 LS일렉트릭 캠페인 일환입니다. 사회공헌 철학인 미래세대의 꿈을 후원하는 든든한 파트너에 따라 지역 어린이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LS일렉트릭 관계자는 신학기 키트가 미래 세대를 이끌어갈 아이들이 마음껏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라며 올해도 임직원들이 나눔을 생활화할 수 있도록 일상 속에서 쉽게 동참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 계획이라고 말하였습니다.